네, 반갑습니다. 김민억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대북 관련주 아난티 좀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현대 엘리베이터와 마찬가지로 일단 대북 관련주들은 다 비슷한 움직임을 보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요번에 지난 거래일에 이제 장 막판에 이런 악재가 나오면서 이제 급락이, 종목들이 급락이 나왔는데, 일단 이때 직장인들 같은 경우 아니면 뭐 다른 그 자기만의 그 개인 일들을 하고 있던 분들은 이런 급락에 미처 대응 못 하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일단 여기에 대해서 대응 못했던 분들이 일단 오늘장에서 대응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많을 텐데, 일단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 전략이 있어요. 일단 첫 번째로 이런 전날 대응 못했던 분들의 이제 물량이 나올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신용이라던가 이제 반대매매 물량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장 초반에 이런 급락이 나오는 게 일단 일반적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 물량들이 어느 정도 이제 소화가 되면은 이제 나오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다시 한번 더 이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일단 그런 관점으로 이제 대북주들 오늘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이런 종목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냥 또 이야기하지만 주가를 올리는 경우는 이제 크게 네 가지로 나뉜다라는 거예요. 첫 번째로는 이제 삼성전자라던가 우량주들을 에게서 많이 나오는 흐름인데, 실적에 대해서 수급이 붙는 경우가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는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 많이 나오는 거죠. 성장성에 대한 미래가치 성장성을 보고 이제 들어가는 종목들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제 테마를 타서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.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이제 접근하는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. 크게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경우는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, 일단 여기에 대해서 어느 수급을 기대해서 우리가 공략을 할 것인가, 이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요번에 이제 대북주들 급락이 나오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좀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어요. 뭐 이런 시총을 얼마인지 확인을 하고 뭐 봐라 라고 이제 하는 분들도 계신데, 일단 기업 가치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이제 그 기업, 그러니까 주식에는 투자와 투기로 나뉘거든요. 이제 투자는 이제 말 그대로 그 기업의 시간과 정성을 들여가지고 이제 함께하는 것을 투자라고 이야기를 하고, 이제 투기라는 거는 단기간에 시세 차익을 노리고 접근을 하는 게 이제 투기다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사전적 의미를 들어볼 수가 있는데, 일단 보통 개인 투자자들 그리고 실제로 매매를 할 때는 투자보다는 투기 관점으로 들어가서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. 근데 지금 대북 관련주들 역시도 투자보다는 투기에 더 가깝지 않을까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해서 이제 실제로 일단 차익을 노리면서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겠고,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요번에 이제 급락이 나온다고 해서 여기서 이제 던지기보다는 좀 더 이제 기다렸다가 일단 이런 매물들이 소화되는 그 흐름을 보고 나서 결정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제 그런 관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대북 관련주들 많이 빠졌는데 뭐 도화 엔지니어링도 그렇고 유신도 그렇고 대아티아이 역시 마찬가지, 이런 종목들 다 급락이 나왔지만 이게 곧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자면 기회가 될 거다라고 꼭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, 이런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. 1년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한 기회들이죠. 그래서 이런 기회들을 잘 살려가지고 계좌를 다시 한번 더 불릴 수 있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, 지금 제가 이런 것들은 사실 영상으로 찍어갖고 바로바로 실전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기 좀 어려워요. 왜냐하면은 이건 단기간 시세 차익을 노리고 이제 단기간의 변화 움직임들을 체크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, 일단 이런 것들은 이제 이런 영상보다 일단 카톡방에서 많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여기 아래 링크 보시면 카톡방 링크 올려놨으니까요. 여기서 보고 잘 찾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, 네, 오늘 3월 첫 거래일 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